반도체클러스터 중심에서 초격차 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용인 둔전역 에피트 84A 타입을 살펴보겠습니다.
84A 타입은 총 366세대로 침실 3개, 주방, 거실, 욕실 2개로 조성되며 포베이 맞통풍 구조로 환기와 채광이 우수합니다.
지금부터 소개해드릴 84A 타입은 확장형 타입으로 유상 옵션이 혼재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얼른 들어가 볼까요? 우리 가족을 맞아주는 현관입니다. 어떠신가요? 집에 들어오면 현관부터 깔끔해서 기분 좋지 않으신가요?
네, 전체적으로 밝은 톤으로 되어 있어 더욱 화사한 것 같은데요. 현관 바닥도 디딤판도 깔끔하면서 세련되게 연출했고요. 넓고 깊은 신발장이 마련돼 있어 온 가족의 신발도 여유롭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센스 있게 현관에 전신 거울이 있으니까 외출하시기 전에 옷 매무새 점검해 보시면 좋겠죠?
또한 넉넉한 현관 팬트리가 마련되어 있는데요. 요즘 골프, 스키 등 장비가 필요한 스포츠를 즐기는 분들이 많죠. 현관에 두시고 바로바로 꺼내서 외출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. 안쪽으로는 실내외 공간을 분리해주는 세련된 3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보실 수 있는데요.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
다음은 욕실 1입니다. 쾌적하고 세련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데요. 수납형 욕조가 있어 아이들 씻기기에도 좋고 반신욕을 하면서 하루의 피로를 풀기에도 좋습니다. 기본적으로 절수형 수전과 양변기를 통해 절수 기준에 맞춰 물 사용을 절약할 수 있고 유상옵션 선택을 통해서 고급형 도기와 세면대, 세련된 무광수전, 비데 일체형 양변기까지 고급스러운 욕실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슬라이딩 욕실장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였는데요. 안쪽으로 넉넉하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욕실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으며 드라이기 거치대와 매립형 콘센트까지 꼼꼼하게 설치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
욕실 천장에는 환기와 제습, 온풍, 드라이 기능을 갖춘 복합 환풍기가 있어 뽀송뽀송 쾌적한 욕실 생활이 가능한데요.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
와, 굉장히 부러운 아이템이네요.
아이들부터